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구한 것에 크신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 속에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힘써 기도하며 순종하며 헌신하는 그와 같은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때때로 잘못할 때가 있죠. 범죄할 때도 있고 악한 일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원치 않은 것과 같은 일들이겠죠. 그런데 그와 같은 일을 행하고 나서 돌이키는 것, 이것이 믿음인 거죠. 만일에 돌이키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왜 돌이키는 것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느냐? 돌이킬 때 형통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것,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본문의 큐티의 말씀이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9장 34절에 보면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clears throat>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애굽에 재앙이 내리다가 그것이 끝나니까 다시 범죄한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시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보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한다 하는 것이죠. 좀 전만 해도 잘못했다, 우리가 내어보내겠다, 그렇게 말까지 하고서도 우레와 또 우박이 비가 끝나니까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또다시 범죄하는 이와 같은 일을 반복하는 그러한 거죠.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당장 그만두고 돌이키는 것이 참으로 지혜로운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올바른 것입니까? 그럼에도 믿음이 없기 때문에 또 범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해서 다시 또 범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회개가 중요한 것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냥 말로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또 범죄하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할 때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값을 치르게 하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와 같은 사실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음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돌이킨 후에 또 범죄한다. 또 악한 일을 행한다. 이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겁니다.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의 신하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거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결국 더 큰 재앙에 빠지게 되는 정말 어리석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때때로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범죄할 때가 있죠. 사람인지라, 완벽하지 못한 사람인지라 그럴 수가 있죠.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입니다. 돌이키고 또다시 그와 같은 것을 언제 했느냐 듯이 또다시 잘못하고 또다시 범죄하고, 그것은 믿음이 아닌 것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돌이키고 다시는 범죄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러한 다짐과 결단 속에 더 거룩하고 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믿음입니다. 물론 지내다 보면은 때때로 실수할 수 있고 또 반복해서 잘못할 수도 있는 그러한 부분도 없지 않겠지만은, 그러나 과거와 똑같이 잘못한다. 그것은 잘못했다 하는 것이죠. 그것은 올바른 믿음이다, 믿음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은 진실로 회개하는 것이고 돌이키는 것이고 똑같은 것을 반복하지 아니하는 이와 같은 결단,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그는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형통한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결단하고 돌이켜서 죄에서 떠나고 거룩한 일을 행하는 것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진실로 회개치 아니하고 똑같은 반복된 죄악을 행하게 될 때 그와 같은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갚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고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심판하심을, 하나님 공의로우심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죄에서 떠나고 의를 행함으로 칭찬과 상급을 쌓아나가는 자비와 긍휼의 은혜를 입고 더욱더 형통한 길로 나아가는 복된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